안녕! 프리링의 라테일 가이드를 찾아와줘서 고마워. 지금부터 내가 라테일에 대해 가이드를 해줄 테니 집중하라고. 옵션 재분배란? 기본적으로 부여되어 있는 아이템의 옵션을 재분배할 수 있는 콘텐츠로 엘리아스 프리미엄샵 NPC 토니오를 통해 진행할 수 있어. 옵션 재분배 시 주의할 사항에 대해 알려줄게. 옵션 재분배 시 능력치가 기존의 능력치보다 낮아질 수 있어. 일부 아이템의 경우 옵션 재분배 시 옵션 레벨이 변경되고 직접 추가된 옵션의 경우 삭제되니깐 유의해야 해. 옵션 레벨이 13 이상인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이 불가하고 옵션 레벨이 13 이하인 경우만 아이템 등록이 가능하다고. 일부 아이템은 옵션 재분배가 불가하니 이 점 꼭 기억하라고. 옵션 재분배 확률은 장비 아이템, 소비 아이템, 기간제 스킬 등을 사용하면 옵션 재분배의 성공 확률을 올릴 수 있어. 하지만 성공한다고 꼭 좋은 옵션이 뜨는 건 아니니깐 참고해. 그래도 실패하는 것보다는 낫겠지? 자, 가이드가 끝났어. 나 프리링이 설명한 내용 까먹지 말라고. 그럼 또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프리링을 찾아오라고.